안녕하세요, 투씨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enterprise agile과 DevOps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실제 업무에서 어떻게 적용할까요? 그 대답은 ALM 도구인 Tuleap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조직은 애자일 및 DevOps뿐만 아니라 모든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료하고 구성원 모두 고품질의 제품을 개발하기 위한 비전과 노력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을 자동화하고 지속적인 release 파이프라인 실행 후 테스트 프로세스를 통해 품질 보증 프로세스를 수행합니다. 프로젝트 멤버들이 모든 규정을 준수했다는 것을 Tuleap을 통해 확인하세요. 모든 팀이 Tuleap을 통해 계획을 수립하고 코드를 추적하고 계획에 따라 제품을 만들어갑니다. 프로젝트를 위한 모든 환경이 Tuleap에서 제공됩니다. Tuleap은 하나의 프로젝트에서 다양한 프로세스와 방법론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관리하고 레포트를 만드세요. 스크럼과 다른 애자일 도구를 사용하고 조직의 help desk를 관리합니다. 칸반을 통해 등록된 업무를 관리해보세요. Tuleap의 통합 환경에서 코드와 DevOps를 관리하고 품질 보증과 테스트 관리를 수행합니다. 최신 release 두 개를 비교하여 무엇이 다른지 확인해보세요. Release 비교는 요구사항에 따라 개발되었는지 보증합니다. 요구사항, 코드, 테스트, 버그 등 링크를 만들어 추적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추적성 관리를 통해서 감사 및 인증에 대해 별도의 노력 없이 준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Tuleap에 있으니까요. 이것이 올인원 솔루션의 장점입니다. 팀원은 스스로 개발 및 작업 환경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현재 Tuleap Enterprise 플랫폼은 10,000명의 사용자까지 최대 200개의 작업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Tuleap은 설치형과 클라우드 타입으로 구분되고 두 타입 모두 기능은 동일합니다. Tuleap은 프로젝트 멤버와 함께 시작됩니다. 투씨드는 이 모든 여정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지원합니다. 다른 도구들과 Tuleap의 ROI를 확인해 보신다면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Tuleap은 오픈소스 기반입니다. 이는 더 많은 자유와 독립성, 혁신을 의미합니다. Tuleap은 enterprise agile, 스크럼 등의 다양한 프로세스를 사용하는 고객들이 선택하는 통합된 올인원 도구일 뿐 아니라 프로젝트 구성원들에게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공합니다. Tuleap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